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사사 구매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. <clears throat> 이거 일단 여기 <laughs> 그다음 이거는 뜯었고요. 한번 이거 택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신문지로 감싸져 있고요. 이렇게 왔어요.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아크릴 물감 하나 샀고요. 어, 잠시만요. 잘 안 열려. 이렇게 물감 왔고요. 흰색, 검은색, 노란색, 아, 레몬이랑 이렇게 왔고요. 남색까지. 그 다음 이거는, 아이고. 이거는 레전, 레진 전용 클리너인데요. 이거는 덤으로 온 것 같아요. 제가 시킨 기억이 없거든요. 이건 덤으로 두 매 온 것 같고요. 그 다음 오유마루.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오유마루 이렇게 왔고요. 총 일곱 개 왔고요. 이렇게. 이것만 유난히 반짝거리는 색이에요. 다른 거는 이렇게. 그 다음 이거는 스댄 그릇. 음. 잠시만요. 이렇게 레진 전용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렇게 그릇이 왔고요. 세 개. 스댄 그릇. 이거는 냉면이나 짜장면 같은 거 담아도 예쁘고, 뭐 곰탕 이런 거 만드실 때도 괜찮아요. 찌개도 괜찮고. 이렇게 있고요. 그다음 이거는 모데나인데요. 그 제가 크, 많이 시키, 그 육십, 아니, 많이 시키려고 했는데 그 제가 많이 못 시켰어요. 되게 일단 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서 모데나 이렇게 작은 거 육십 그램 시켰고요. 여기 이렇게 육십 그램 시켰고요. 그 다음 하티. 하티도 이건 오십 그램이에요.
죄송합니다. 티였고요. 모데나, 아이고. 그 다음 여기 이야코 플라스틱 점토 이백, 이백 그램 시켰고요. 이게 지금 단단해요. 지금 이게 차, 그, 추워서 그런 거예요. 지금 이게 굳은 것 같아요. 음, 보시면은 이게 굳은 것 같아요. 꼭 이렇게 갈라져요. 아무튼 이건 손에 잘 안 묻고요. 손에 잘 안 묻고요. 그 다음 마지막, 이 제가 시킨 거는 요 정도 되고요. 잠시만요. 이렇게 플라스틱 점토까지 있고요. 그 다음 이거는 덤으로 온 거예요. 잠시만요. 여기 투명 접, 투명 접시, 그냥 접시 같고요. 아이고, 보시면은, 아이고, 이렇게 있고요. 이건 큰 거고 이게 작은 거예요. 이건 같은 거고요. 그다음, 아이고, 그다음 이렇게 똑같은 걸로 다섯 개 왔고요. 이건 다 덤이에요. 그릇. 이거 검은색이고 다른 거는 전부 긴 원형 그릇, 예, 그릇이에요. 다른 건 검은색. 그 다음 이거는 물결무늬 접시예요. 물결 접시. 자, 제가 시킨 거는 한 이 정도로, 이 정도 되고요. 제가 미사사구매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